점화 있으니까.
예, 꽤 오래 노렸는데 여기서 페이커가 실비를.
세주 풀은? 세주 필. 잡긴 했어. 잡았, 잡았어.
출장 가면서 뭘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예. 페이커 근처에 뭐가 좀 있나요? 그래도 조명이 터져서 네, 그래서
예, 그래서 이번에 와.
대놓고 노려서.
와, 다 있는가요?
그래도 그래도 저항을 예.
와, 타워! 와,
방역으로 저항을 엄청 세게 해나갔어요.
예. 되고요. 페이커 근처로 하나, 둘, 셋, 넷, 네 명입니다.
진짜 말씀하신 대로 네 명이 노렸는데 한 명을 데려가면서 어, 체력을
일단은 뭐 바이게 쪽에서 한번 투닥거릴 수 있는데 지금 동선이 겹치니까 일단 뭐 라인 조금만 따지면은
오, 예, 어, 앞으로
어 이거
피하면서
전진하면서 예, 아기
시각으로 봤다?
멈춰놓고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스킬.
Q
와, 페이커!
뒤에 노플 잡았어?
또 이번에는 또 어떤 포피로 대신 한번 간다!
바이 정지명령에 이어서 시간 변동.
분멸 실수를 계산한 것 같은데
터트레!
근데 이게 바이 터졌어요.
그 와중에 또 내려가는 정말 좋았고
그러니까요.
맞어요.
네, 그래서 실비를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. 결국 끊어줬고요.
어, 예, 스킬 연계 또 맞아요.
아기! 어, 아파요.
아, 마무리.
거기서
바로 파고 들어가서 녹여버렸고 그렇죠.
그리고 페이커는 핑퐁 다 했고
예.
아, 이미 지금 딜러진이 한 명씩 사냥당하고 있어서
그렇죠.
캐치는 안 죽어요.
그리고 캐리하는 안 죽어요 말씀처럼. 아,
아, 이게 그리고 참 이게 뭐 어떻게 반격의 여지가 없는데요?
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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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파요.
자세에서 차력,
아파, 아파, 들 아파, 들
네, 지금
차력, 차력
아파요, 들 아파요.
지키려고
근데요.
야, 예.
근데요. 와 이게 한 명씩 씨씨 연계 차력을 이용해서 흐웨이가 폭딜이 어?
그렇죠.
이걸 땡겨?
땡기야.
근데 못 잡아요.
그렇죠.
땡, 아, 못, 못, 와, 오히려 달려가 죽었다.
연계 되면 날 땡겨.
그렇죠. 날 물어.
그래서.
신고합니다. 시, 네.
어, 네, 라이엇 게임즈의 흐웨이 개발자분께서 이 흐웨이를 개발하면서 페이커 선수가 흐웨이를 가장 잘 다룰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다고도 하더라고요. 페이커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 제가 보기에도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어.